아 뭐야 이 ㅆ끼들아 아이야하사대범자두명 모였습니다 사대 부하 그 프리랜서 놈들은 아직까지 자고 있을 거예요 사대 범죄는 8시에 일어나요 출근을 위해서 그 프리랜서들은 몇 시에 일어나는 게 맞는 거 같아요? 12시? <웃음> <웃음> 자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프리랜서 두명을 조지기 위해서 뭘 준비했죠? 바로 안디형 스프링클럽입니다 와 이걸 집에다 뿌린다는 게 <laughs> 나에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, 오, 어, 늘 워터파크 만드는 거야? 진짜 하다하짜 별걸 다 하나, 구나 재밌게 나 하나, 하하하 하나, 나 하나, 하나, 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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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분기장전하셨습니까 내가 반드시 저단 중겠다꺼꺼꺼꺼꺼꺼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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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링클러 마셔 형이 첫번째야 대한민국 당선 국병원 평균 수요고 평균 물 번호 3평구 17 역시 준비된 병상 대단합니다 자국병 고평 호사님 저는 여기서 사회복무요원으로서 물 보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아침에 물을 풀어서 그런지 광대가 굉장히 많이 자라나네요 물 먹고 수고를 하네요 오늘 오랜만에 밑에도 자랐습니다. 준비가 끝났군 결의를 다집시다. 알로 클릭스 정말로 샷 아이 볼라를 기다려라 샷어네 우리 좀 아니야 너네들 쉿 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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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야야 야! 빨리 닦아 빨리 닦아! 미쳤야 미친X야? 너는어 스프링클러 요즘 저기 물고기가저기좀 저기 저기 물에 저기 만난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비했지어 이게 그 유명한 물 만난 고인가물 만난 고기 뭔지 보여줘? <laughs> 아, 아, 한번 해줘보여줘 보여줘 하하아 야야야 달다달려다꺼꺼꺼 이건 날 조진 게 아니라 이건 고평한 집주인 거야 이거는 <laughs> 진짜 조졌어 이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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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한데 저희는 집주인 완벽한 동의 하이 하는 겁니다. 지유지세, 지유지세. 소가 형 전립선 마냥 지유지세. 야너안될거 <laughs> 아니야. 야 너도 금방이야. 소환되기 <laughs> <조혼되기> 싫다. 형님들 <웃음> 이대로 <웃음> 이대로 끝나면 안 됩니다. 이대로 끝내는 거 아니야. <laughs> 도둑지자, 어? 형이 중에 혼자 게임하고 있는 사람 누구야? 편집바라가왔는야 되나 진짜로 다 왔지 나이게 숨을 못 참는데 갑숨쉴줄 알았지? 드라마 생기지 않았어? 와 대박. 이거 진데 158만이 만들어지아 그래 왜 까만 피범벅을 오늘 드디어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건 몰래 손치울 수 없어 형누군가 자폭해야 됩니다 아리 형은 6개야 하빈이 형 그래 우리 민주주의잖아 아 민주주의잖아 더 게임 오버 데스로 갑시다 투표 우리 민주주의 인정하지? 인정해? 야 해? 인정하는 개인감 너무 싫어. 오케이 나1층 잘할 것같 게임 오버 데스 뭐 먹으러 빨리 치자 형응뭐 먹어? 삼겹살 점심이나 있니다 부대찌개 먹어요, 찌대찌어난 부대찌개. 연락이 그렇게 됐었 연락이. 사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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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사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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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사업, 사 사업, 사업, 사인 사업, 니업 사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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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은 몇 개.. 승리용가 개봉을 한다고 했습니다. 어? 혹 어. 혹시.. 어, 어. 또 성금 또.. 연금금이 나왔다 안에 이 있습니다. 자 그럼 저는 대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 0 2 2코스 파스터즈

이거 빨개져도 돼요? 잠깐 왜? 어머. 어, 잠깐 누가 칼도 달아서? 옷 잘랐는데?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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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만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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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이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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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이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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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야, 이박신요 아직 이안닦았는피나아가다이 <laughs> 나나 친구 일 잘하네 고생했습니다고생했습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저는 왜 옷을 벗고 있 거죠? <laughs> 너무 들어가서얼굴 <드러도 좀> <laughs> 역시 저기 저기 뭐 우리 집 아니니까 너무 즐겁야너 <laughs> 혹시 보이나 모르겠는데 야 어, 피가 나 피가 좀네요 지금 아, 섹시또 스위트홈 이진 느낌, 이진우 느낌. 아, 야, 송아비나 지금 귀에서 빨간색 물난다. 와, 시골. 빨간색 포트 야, 귀 피가 나는데? 내게 보란히 저피가 자주. Where's the cat? w h s u m m e r party, l e t party. Goodbye, goodbye, g o o d